날이 갈수록 점점 더워집니다. 당분간 30도 안팎의 찜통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낮에는 무더위가, 밤에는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한편 제주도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태풍 마리아의 간접 영향권에 들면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제주도 북부 해역에서만 해수욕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해수욕지수 시작합니다. 먼저 황해 중부입니다. 대부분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물결은 낮고 바람도 적당해 물놀이하기 좋겠습니다. 황해 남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잔잔한 해황이 즐거운 해수욕을 도와주겠습니다. 송호 해변은 수심이 얕아 아이들이 놀기 좋은데요. 야영을 하기에도 적합하겠습니다. 남해 서부도 긍정적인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파고는 0.5m 이하로 평온하고요. 23도 안팎의 수온이 무더위를 식혀주겠습니다. 남해 동부는 해수욕 안 하시면 후회하실 정도인데요. 물결과 바람, 수온까지 완벽합니다. 다만 서핑 천국 송정에서는 종일 파고가 0.5m 이하로 낮게 이는데요. 역동적인 서핑을 즐기기에는 조금 아쉽겠습니다. 동해 남부는 수온이 변수입니다. 진하해수욕장을 제외하고 16도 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물놀이 하기에는 아직 차가운 상태입니다. 몸이 놀라지 않게 입욕 전에 준비 운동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동해 중부는 시원한 해수욕이 가능합니다. 수온이 19도 안팎을 보이고요. 기온도 25도 내외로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자외선이 강하니까요. 두세 시간마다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풍랑특보가 내려진 제주입니다. 태풍 마리아의 영향권에 들면서 강풍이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이로 인해 북부를 제외한 앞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나쁨을 보이는 곳은 해안가 산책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해수욕지수였습니다.